무장을 하긴 했지만 싸울 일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응?
너는 이 골짜기를 지나갈 수 없다. 돌아가라.
안 돼. 난 킹덤에 가야 해.
결코 너는 킹덤에 들어갈 수 없어. 나의 종이었던 네가 지금껏 지었던 죄들을 잊은 거냐?
내가 죄를 지은 건 사실이다. 하지만 이제는 예수님께 믿음을 맹세한 주님의 종이다.
네가 킹덤으로 들어가는 꼴은 볼 수 없지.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어, 와, 넌 영원한 나라에 갈 수 없어. <laughs>
웃지마 이 마귀야. 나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테니까. 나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이 계시기 때문에 너를 거뜬히 이길 것이다.
아블로온이 사라진 후에도 힘든 일은 계속되었다. 하지만 신실이라는 친구를 만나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걷다 보니 어느새 즐거운 마음으로 광야를 지날 수 있었다. 그러다 전도자님을 다시 만났다. 전도자는 우리를 칭찬해 주었다. 그리고 어느 도시의 이야기를 전해주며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고, 누군가 우리를 죽이려고 할진 모르지만 우리의 믿음을 저버려선 안 된다고 하셨다. 전도자가 말한 도시에서 시장 사람들이 우리에게 온갖 좋아 보이는 것들을 사라고 유혹했다. 하지만 우리는 오직 진리만을 사기를 원했고, 신실이와 나는 시장 사람들을 모욕했다는 죄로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하지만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리고 결국 신실이가 먼저 천국으로 갔다. 너무 무섭고 힘들었지만 신실이를 생각하면 나도 믿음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소망이라는 친구가 나를 구해주었다.
나는 소망이와 함께 가게 되었다. 하지만 힘든 길은 계속되고 있다. 이제는 좀 편한 길이 나왔으면 좋겠다.
저기 오두막이야.
저기서 잠깐만 쉬다 가자. 아... 이게 뭐야?
난 이 땅의 주인이다. 뭐야? 아직도 살아있었네.
제발 저희를 풀어주세요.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너희 때문에 내 땅이 망가졌잖아. 그러니 대가를 치러야지.
길을 가다가 잠시 쉬느라 실수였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시끄러! 죽기 전에는 여기서 나갈 수 없을 거야. 포기해!
벌써 사 일째야. 아무것도 못 먹고 이 더러운 곳에서 사 일이나 갇혀 있었다고.
다시 한번 부탁해보자.
거인이 하는 말 들었잖아. 죽기 전에 못 나갈 거야.
아니야, 나갈 수 있어. 포기하지 말자.
다 틀렸어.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기도. 기도할 수 있잖아. 같이 기도하자, 우리. 봐, 열쇠가 있대.
근데 어딨지?
어?
아, 맞다. 전도사님이 주신 열쇠가 있었지?
다행이다. 어서 여기서 나가자.
아, 맞다.
우리는 쁄라의 땅에 도착했다. 이제 저 강만 건너면 킹덤에 들어갈 수 있어.
이제 알 것 같다. 뭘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따라가야 하는지. 이게 내 마지막 게임이 될 것 같다. 진짜로 하고 싶었던 것. 내 삶의 이유와 목적을 드디어 찾았으니까.